모닝 그레이스, 하나님의 능력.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에스겔 일 장 팔 절 말씀. 선지자 에스겔은 계시 중에 그룹의 날개 밑에 손과 같은 모양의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성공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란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자로 고용한 자들은 그분의 사업이 자기들에게 달려있다고 느끼지 말아야 합니다. 유한한 인생에게 이 무거운 책임을 수행하도록 버려둔 바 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계획을 수행하기 위하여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끊임없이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업을 전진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의도를 꺾으시고 당신의 백성을 해하려고 음모하는 자들의 계획을 혼란시키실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